자, 일단은 보통 저는 룬을 이렇게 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굳이 안 들어도 된단 말이야. 사실 되게 룬은 가지각색이고 취향에 따라 가도 돼요. 정복자도 좋지만 집중 공격도 좋아요. 둘 다 괜찮아 사실. 그냥 정복자가 난 더 좋을 뿐이야. 여기가 좀 중요한데 강인함이나 민첩함이야. 이건 진짜 중요해요. 상대 미드가 조이인데 내가 강인함을 안 들고 왔다가 닌자 신발까지 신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혹은 상대 라이즈, top 라이즈 이런 애들 만났는데 이 속박에 그냥 갇혀가지고 구경만 해야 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혹은 또 케넨, 케넨도 스턴이 있죠. 이런 씨씨기 있는 애들 있잖아. 특히 씨씨기 있는데 에이피인 챔프들 상대로는 강인함을 갑니다. 에이피와 씨씨기를 갖고 있다 그러면 강인함을 가요. 특히 대표적으로 라이즈와 케넨이야. 근데 그 외에는 거의 안 가요. 티모, 라이즈, 케넨. 뭐 실명 같은 거 까다롭잖아 솔직히 클레드한테는. 그런 거 있을 때는 갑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고, 이건 피피기는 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조룬이 약간 문제인데, 보조룬이 정말 여러 개로 갈릴 수가 있어. 돌발 일격의 궁극의 사냥꾼, 이것도 하나의 각이 될 수가 있어요. 돌발 일격으로 이 스킬이 돌진 스킬이라서 물리관통력이 급증하거든 순간. 그래서 돌발 일격 시너지도 괜찮고, 궁극의 사냥꾼으로 궁을 좀 더 빠르게 쓸 수도 있어. 그리고 굶주린 사냥꾼으로 라인 유지력 혹은 피흡을 챙겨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두 가지가 있겠죠. 각각의 다 특색이 있어. 집에는 뭐 이 정도 들 수 있겠고, 뭐 피해 맛, 피해 맛의 굶주린 사냥꾼이나 돌발일격 굶주린 사냥꾼 혹은 궁극의 사냥꾼, 보통 이렇게 네 개를 쓰겠죠? 보통은 다 네 개를 이렇게 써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마법룬. 여기가 난 솔직히 진짜 무한하다고 봐. 여기에 util, 탱, 딜 다 있어요. 솔직히 진짜 여기 util, 탱, 딜 다 있어. 진짜 탱, 탱킹을 위한 무효화구체. 이게 또 클레드 떨어졌을 때 발동한단 말이야, 무효화구체가. 이래서 탑승각에 되게 도움이 돼요. 정글 top이 에이피면은 무효화구체 괜찮고, 아칼리 상대로도 무효화구체 괜찮고, 모데카이저 상대로도 무효화구체가 괜찮아요. 그래서 탱을 챙기려면 이렇게, 저는 이렇게 들고 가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 들 수도 있어. 아예 좀 중후반 바라보면서 깨달음 무효화구체 들 수도 있어. 그래서 저는 보통 무효화구체, 깨달음, 절대집중, 폭풍의 결집, 이거 네 개 중에서 골라드려요. 주문작렬은 솔직히 딜탱러인 클레드한테 별로 안 어울려. 이건 솔직히 poking러한테 이게 좀 어울려요. 생각보다 Q로 짤짤이 해도 별로 안 들어가. 데미지가 아주 안 들어가. 이게 쓸모가 없어. 그리고 중후반에. 그래서 저는 아래쪽에서는 무조건 폭풍의 결집 들고 위쪽에서 좀 선택을 해. 이거 세 개 중에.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결의. 결의도 쓰는 룬이 좀 있죠. 하나, 둘, 셋, 넷.
철거, 재생의 바람, 뼈방패, 과잉성장, 이렇게 보통 네 개를 들죠. 저는 철거, 뼈방패 나쁘지 않다고 봐. 근데 이거 쓸 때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 이거 쓸 때는 텔을 들고 가야 돼요. 텔. 텔 클레드 할 때만 이걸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철거 타이밍 잡으려면은 집 타이밍에 한 번 밀려지고, 집 타이밍에 한 번 밀리다 보면은 상대가 라인을 밀었을 때 내가 다시 라인 복귀를 할 때까지 미니언이 우리 포탑에 박혀서 탈 수가 있어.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저는 철거 뼈방패는 텔 클레드 때만 합니다. 그리고 근데 웬만하면 난 철거를 안 들어. 철거 밀 바에는 나는 정글에 와드를 박는단 마인드야. 철거로 포탑 방패 먹으려다가 정글에 들어가서 시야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을 놓칠 때가 좀 있거든. 철거를 써야 되니까 결국. 그래서 저는 이건 잘 안 들고, 저는 들고 간다면 결의에서는 뼈방패의 과잉성장을 들거나 재생의 바람에 과잉성장을 들어서 좀 더 tanky한 느낌을 살려요. 대신에 결의 들 때는 난 좀 이거 드는 것 같아. 집중공격. 집중공격 들어서 좀 tanky하면서 한타 클레드, 약간 그런 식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보통 결의에서는 이렇게 네 개의 룬을 쓴다는 거. 읽어보고 자기가 써보고 취향에 맞는 룬 들면 돼요. 선택지를 다 드릴게요. 자, 그리고 영감 쪽. 영감에 이거 쓰는 사람들 있는데 이건 이제 못 쓰죠. 솔직히 비스킷이 너프를 먹으면서 좀 구리고, 예, 영감은 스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지배, 마법, 결의 이렇게 든다는 거. 그리고 저는 이렇게 공공방을 쓰는데 이것도 선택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취향에 맞게 쓰시면 돼요. 이게 공속이 빠르면은 또 탑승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져서 또 역관광 각이 더 많이 보일 수도 있어. 그래서 난 이걸로 옛날엔 썼었는데 저는 이젠 역관광보다는 그냥 킬각 잡으려고 오히려 먼저 그냥 떨어지기 전에 죽인단 마인드로 이렇게 들고 갑니다. 아니 내가 굳이 왜 다시 타? 약간 이런 생각? 내가 너 상대로 굳이 다시 타서까지 이길 필요가 없어. 나는 너보다 세. 걸리면 죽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가요. 착취 클레드는 그냥 룬만 알려줄게. 그냥 나는 이건 솔직히 근거가 없어. 착취 클레드 하려면은 그거 해야 돼. 존버 해야 돼. 이거 하려면 좀. 보통 저는 이렇게 들고 가거든? 이렇게 들고 가는데 그냥 이거는 그거야. 그냥 자신감이 없어서, 상대를 이길 자신이 없어서 그냥 착취라는 룬에다가 맡기는 거야. 이게 초반에 좀 세거든. 특징이 없어요. 그냥 얘는. 얘는 중후반 가면 좀 힘이 좀 빠져. 딜이 좀 아쉬울 때가 좀 있어. 그래서 그냥 저는 그날 컨디션 안 좋을 때만 착취 클레드 이렇게 들고 갑니다.